무슨 조형물인데.
그 뒤에 십자가 앞에 그 성인들이 서 있네. 같이 서가 있으니까 완전히 뭐 이 마을 지키는 수호신 같으네.
음,
사방팔방 다 예수님 그저 어? 하고 그 성인들 조각상이야, 조각상.
진짜 사람 많네. <laughs> 모자 어, 예쁘다.
이게 잘 어울리네.
응. 외국 사람도 잘 어울린대. 얼굴이 작아.
여기가 아나우리라고?
응.
아나우리라고 하는 마을인데 여기 큰 여기 댐이 있고 저수지가 보이네, 그제?
응.
근데 여기에 보니까 또 교회가 또 있네. 이제는 교회가 너무 많으니까 교회를 너무 많이 보니까 이제는 별 새로운 감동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이 사람 이거 타 먹는 거. 이거 뭐야?
어, 어, 어?
어, 이거. 어. 아니,
Gas, gas.
Oh, what is this?
This food for children.
Oh, for children. All right, yeah.
For children, yes, yes. It's be cold.
<laughs> Yeah.
I be yes.
Make a heart. All right, yeah. 우리는 차 타고 지나가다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 또 들르고, 그러니까 우리는 그 여행하는 스타일이 어? 그냥 뭐 무조건 하고 뭐 유명하다는데 찾아다니는 스타일이 아니고, 어? 가다 보면은 유명한 게 다 지나가. <laughs> 그게 진짜 배기 여행이잖아.
이렇게.
우리 하는 스타일이고. 그 막 찾아다니면은 스케줄 짜야 되고 뭐 짜야 되고, 우리 같이 그냥 자유롭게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자유롭게 다니다 보면은 다 좋은데 다 나와. 물론 한두 개 안 갈 수도 있겠지. 근데 안 가도 그만이야. 우리는 더 좋은 거 보잖아. 말 냄새 난다. 교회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.
네. 우와.
야, 여기가 탑 같은데 맨 꼭대기네. 저 밑에가 다 내려다 보인다, 이제.
아나우리 성 꼭대.
여기서 다 경계하는가 봐. 아, 뭐가 오나, 여기서 뭐.
소소다, 소소.
꼴짜기 한 번 돌고 나면은 다른 그림 나오고, 또 산모퉁이 한 번 돌면은 또 다른 그림이고. 야, 진짜 이렇게 자연 그대로 이렇게 보존되어 있는 게, 이거 봐. 왼쪽, 오른쪽에 물 흐르는 거 봐.
저 꼭대기.
야, 이 참 진짜 이쁘다. 아, 단풍도 이제 물든다. 오늘이 9월 23일이가? 3일? 24.
차들.
아, 드디어 우리가 구다우리에 왔네.
좋다. 멋있다. 응. 아,
구다우리 여기에 파노라마 view 있는데,
아, 좋다.
파노라마 view 관광하시고, 자, 저 밖으로 나가보자.
예쁘다.
한번 봐봐. 우리 제일로 보고 있어봐. 아, 정말 좋다.
와,
경치가 그냥.
아,
야, 이런 그림이 나오냐. 응? 참. 상상을 초월하겠다. 상상을 초월하겠어. 응.
이야.
한 바퀴 돌아.
와, 저봐, 패러글라이딩 내려간다.
<laughs> 어. 어디? 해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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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
와, 저 또 오네.
자, 어, 어,
구다우리 저거 찍지. 와, 올라온다. 우와, 와.
어.
저 셀프 카메라 들네.
오, 도로 올라간다. 이게 지금 막 바로 올라간다, 이게.
어, 카메라 다 셀프로 찍.
역풍을 타고 바로 올라간다. 어. 참. 나무가 없는 게 참 신기하다, 그지? 별로.
음.
어.
Chimney cake. Chimney cake.
모든 게 자연 그대로야. <laughs> 예? 타이. 우리도 어디 이제 텐트장을 잡아갖고 텐트를 쳐야지. 오늘까지만 호텔 자고, 아, 내일까지만 호텔 자고, 텐트에서 우리가 한 일주일 지내자. 저 텐트 친 거 아니야?
아니.
맞구만, 어? 어, 텐트 친 애들이구만. 와, 이거 봐, 이거.
너무 예쁘다. 이야, 너무 예쁘다.
조각.